할렐루야. 하나님 중심으로 기도하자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저 우리 가족이 매일마다 보는 티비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것은 드라마나 연속극은 아니고요. 저희 가정은 신앙적으로 유익이 없다 생각되는 드라마나 연속극은 보지 않기로 작정을 했습니다. 그럼 뭐냐? 뭐 뉴스를 보냐? 뭐 그건 아니고요. 인간극장입니다. 인간극장이 시작된 게 이천 년 오월이라고 하니까 벌써 십칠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전에는 인간극장이라는 프로그램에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요즘에는 아침마다 꼭 챙겨보고 있습니다. 인간극장을 보면 평범한 서민들의 이야기가 담겨져 있어서 좋습니다. 인간극장 속에는 인간의 희로애락이 그대로 보여져서 좋습니다. 드라마나 연속극은 전부 다 꾸며낸 얘기도 있지만 인간극장은 사람 사는 냄새를 그대로 보여줘서 좋습니다. 그 카메라를 들이대고 있는데도 화가 나면 그냥 화내는 대로 말을 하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동질감이 느껴지기도 하고, 아, 사람은 다 비슷하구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지난주에는 줄구, 어, 죽굴도에 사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방송되었습니다. 죽굴도는 전남 완도군에 위치한 작은 섬입니다. 딱 두 가구만 살고 있는 섬인데 이 방송의 주인공은 오십구 세의 남편과 오십사 세의 아내입니다. 이 부부는 외딴 섬에서 원래는 육지에 살았다가 칠 년 전에 외딴 섬에 와서 새로운 행복을 꿈꾸며 살고 있습니다. 비 오는 날 부침개를 부쳐 먹으면서 행복해합니다. 직접 배를 타고 가서 생미역과 다시마를 건지면서 행복해합니다. 하지만 그들에게도 아픔과 갈등이 있습니다. 나름대로의 고난이 있습니다. 저는 그것을 보면서 아무리 외딴 섬에 가서 살아도, 단둘이 살아도 고난이 있구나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 누구에게나 존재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고난입니다. 고난의 종류만 다를 뿐이지 누구에게나 고난이 존재합니다. 대통령에게도 고난이 있고 저 멀리 외딴 시골섬에 사는 사람들에게도 고난이 있고 혼자 살아도 고난이 있고 여럿이 살아도 고난이 있습니다. 예수님 잘 믿는 사람에게도 고난이 있고 예수님을 대충 믿는 사람에게도 고난이 있습니다. 목사에게도 고난이 있고 성도에게도 고난이 있습니다. 부자에게도 고난이 있고 가난한 자에게도 고난이 있습니다. 이런 관점으로 서로를 바라보면 서로를 정죄하고 비난할 수가 없습니다. 살아가는 모양만 다르지 누구나 다 고난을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안타깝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바라보면 전부 다 안쓰럽고 안타까운 마음으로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말을 하지 않지만 너도 고난이냐? 나도 고난이다. 너 또 고난이냐? 나도 또 고난이다. 이렇게 서로 말만 안 하고 있을 뿐이지 우리 모두에게는 각자 나름대로의 고난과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 고난이 심한 것이냐 아니냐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누구에게나 고난이 있습니다. 그 고난 앞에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고난의 종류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물질의 고난, 질병의 고난, 일이 잘 풀리지 않는 고난, 인간관계의 고난, 그 중에서도 가장 힘들고 어려운 것이 있다면 바로 인간관계의 고난일 것입니다. 나와 잘 맞지 않는 사람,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 나에게 상처 주는 사람, 나를 속이고 부려먹기만 하는 사람 등등 날마다 얼굴을 맞대고 봐야 하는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할 때 그것만큼 힘든 고난도 없습니다. 다윗 역시 인간관계 속에서 큰 고난을 겪었습니다. 일 년만 지나면 해결되는 고난이 아니라 왕이 되기까지 약 십삼 년 동안 사울 왕에게서 받은 고난, 그리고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노년기에 겪은 고난 등 다윗의 일생을 보면 고난이 항상 따랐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다 가까운 사람, 측근으로부터 받은 고난이었습니다. 그럴 때 다윗은 어떻게 하였습니까? 즉각적으로 복수하고 보복했습니까? 내가 왕이니까 자신이 가지고 있는 힘을 이용하여 갑질을 했습니까? 아니면 참을 만큼 참다가 복수했습니까? 오늘 십 절 말씀 보면 하나님이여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이 주를 배역함이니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 보면 다윗 왕의 아들 압살롬과 그 무리들이 다윗 왕을 왕궁에서 쫓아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 번 쫓아내고 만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다윗을 쫓아가면서 괴롭히고 힘들게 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자기가 자, 낳은 자식이 그랬으니 얼마나 괴롭고 힘들었겠습니까? 다윗은 자신의 답답함과 괴로움을 풀기 위해 직접 복수하는 대신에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모든 억울함과 답답함을 하나님께 맡기며 기도하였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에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보통 고난과 어려움이 왔을 때 우리는 세상적이고 인간적인 방법을 취하게 되는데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법이 아닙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내가 나서게 됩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내가 복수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내가 당하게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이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말씀합니다. 복수하는 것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복수는 또 다른 복수를 불러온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내가 나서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오니 하나님께서 그들을 정죄해 주옵소서. 그들을 멸망시켜 주옵소서. 그들을 쫓아내 주옵소서. 그러나 다윗은 단순히 개인적인 복수심에 불타올라 그 원수를 갚아달라고 기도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주를 배역함이니이다. 그들이 주께 반역했기 때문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를 괴롭히고 힘들게 한 것도 사실이지만 더더욱 참을 수 없는 것은 그 원수들이 하나님을 무시하고 반역했기 때문입니다. 저들이 하나님의 선하심과 의로우심을 무시하고 그분의 말씀을 거역한 데 따른 공의로운 분노로 하나님의 심판을 간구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다윗의 중심은 자기 자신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의 마음에 계셨고 다윗은 항상 하나님을 마음 중심에 모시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고난 중에 하나님 중심의 기도를 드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은 개인적인 복수심의 감정에 치우쳐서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의 공의, 진리의 말씀을 거슬러 망나니처럼 행동하는 자들에 대한 거룩한 분노를 품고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 편에 서서 다윗은 기도하였던 것입니다. 링컨은 미국 역사상 가장 훌륭한 대통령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링컨 대통령이 노예 해방을 위한 남북전쟁을 벌였습니다. 그 전쟁이 얼마나 치열했는지 모릅니다. 개전하고 나서 일 년 동안 계속 링컨이 속한 북군이 밀렸습니다. 많은 아군들이 쓰러져 죽었습니다. 링컨이 얼마나 괴로워하고 힘들어했는지 모릅니다. 기록에 의하면 체중이 팔십삼 킬로그램인 사람이 오십칠 킬로그램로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처음으로 북군이 이겼다는 소식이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옆에 있던 참모가 링컨에게 축하를 하면서 말했습니다. 각하, 이제부터 아무 염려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항상 우리 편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 북군 편입니다. 그러자 링컨이 정색을 하면서 내뱉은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내가 염려하고 마음에 걱정하는 하나는 내가 정말로 하나님 편에 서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편에 서 있으면 하나님은 항상 내 편이 되어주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다 사랑하시지만 항상 내 편이 되시는 것은 아닙니다. 내가 잘못하고 죄를 지면 말씀의 검과 징계로 나를 다스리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가 항상 하나님 편에 서 있는가를 곰곰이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그런데 링컨의 이러한 교훈과 자세는 누구한테 배운 것이냐? 바로 다윗에게서 배운 것입니다. 개인적인 감정이나 복수심을 버리고 하나님의 편에 서서 기도한 다윗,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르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반역한 자들에 대한 거룩한 분노로 하나님 중심으로 기도한 다윗처럼 링컨도 언제나 하나님 편에 서서 기도했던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어떠한 어려움과 고난이 있습니까? 어떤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하고 괴롭게 합니까? 그럴 때마다 보통 우리는 당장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택합니다. 그러나 그로 인해 생기는 부작용이 얼마나 많습니까? 가장 좋은 방법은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편에 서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 중심의 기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시하는 고난의 매뉴얼인 것입니다. 일 절 삼 절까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일 절 삼 절 시작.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아멘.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라는 말은 속삭이다, 중얼거리다 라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마음속으로 말하기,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마음속 이야기, 뜨거운 가슴으로 중얼거리는 듯한 기도소리, 그것이 바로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입니다. 성경에 보면 하도 억울하고 답답한 나머지 중얼거리며 기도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바로 사무엘상 일 장에 나오는 한나죠. 한나가 얼마나 중얼거리며 기도했던지 엘리 제사장이 그 모습을 보고 술을 끊어라! 라고 책망할 정도였습니다. 한나가 처음부터 중얼거리진 않았을 거예요. 간절히 부르짖었겠죠. 자꾸만 브닌나가 나를 괴롭히고 힘들게 합니다. 제발 저 브닌나 좀, 저 입 좀 막아주시고 나에게 아기를 허락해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했겠죠. 그런데 기도해보신 분은 알지만 기도를 계속하면 더 힘이 생기는 게 아니라 점점점 힘이 빠져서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제발 주님, 제발 주님, 그 브닌나 주님 구원해 주옵소서. 계속 중얼중얼중얼. 한나가 얼마나 오래 기도했는지를 알 수 있는 거예요. 어, 너무나 오래 기도하니까 나중에 힘 빠져가지고 중얼중얼중얼. 금식 기도해본 분들은 안 되니까요. 힘 빠져가지고 중얼중얼중얼 하다가 누워서 기도하다가 졸다가, 이게 기도를 많이 하면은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부분입니다. 그러자 한나가 이렇게 대답하죠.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토한 것뿐입니다. 내 심정을 토한 것뿐이오니 내가 너무 마음이 괴로워서 나의 심정을 하나님께 털어놓고 있습니다. 다만 슬픈 마음을 가눌 길이 없어서 저의 마음을 주님 앞에 쏟아 놓았을 뿐입니다. 한나가 당한 고난 역시 인간관계의 고난이었습니다. 최측근으로부터 받는 고난이었습니다. 엘가나라고 하는 남편에게 두 명의 아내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인 엘가나라는 여자가 아주 성질이 고약하고 못돼 먹어서 한나를 늘 괴롭혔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그런 분 계십니까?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브닌나는 한나가 임신하지 못한다는 것을 빌미로 삼아서 한나의 약점을 잡아서 계속해서 구박하고 힘들게 하고 업신여겼습니다. 계속해서 화가 나게 만들었습니다. 아주 속 좁고 치사하고 비열한 인간이었습니다.
한나는 자식이 없었지만 그 대신 남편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에 대한 질투와 시기심이 불타올라서 엘가나가 한나를 보기만, 아, 이 브닌나가 한나를 보기만 하면 잡아먹으려고 했습니다. 한나 보면 화풀이하고 모든 스트레스를 한나에게 풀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고난이 도리어 한나를 기도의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러한 고난이 다윗을 기도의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이들에게 이러한 고난이 없었다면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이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고난을 통해 하나님께서 그들을 기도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볼 때는 고난은 피하고 싶고 도망치고 싶은 것이지만 도리어 그 고난 때문에 기도하게 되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고난이 있습니까? 그런데 고난을 괴롭고 불편한 것으로만 생각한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 아닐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고난받으셨는데 무조건 고난을 부정적으로만 볼 수가 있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 고난을 주시는 이유는 기도하도록 이끄시는 하나님의 섭리요 방법입니다. 고난이 없으면 기도하지 않고 고난이 없으면 기도하더라도 평범하게 기도할 우리들이 고난에 닥치고 고난의 풀무불 속에 집어넣어지니까 비로소 심정을 다하는 기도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고난당하고 있는 자신의 심정을 헤아려 달라고 기도하면서 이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다윗 자신이 이스라엘의 왕이었지만 다윗은 하나님이 나의 왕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참된 왕이 누구인지를 알았습니다. 자신처럼 연약하여 죄도 짓고 불순응하고 허물도 많은 사람이 참된 왕이 될 수 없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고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로 진정한 왕이심을 고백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 참된 왕, 참된 리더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본질상 모두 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죄인들일 뿐입니다. 에베소 이 장 삼 절에 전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자신이 죄인인 줄 자각하는 사람은 주인 행세하지 않습니다. 왕 노릇하지 않습니다. 나같이 부족한 사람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되고 왕이 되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주인이 되시고 왕이 되신 것이 훨씬 탁월한 선택임을 압니다. 오직 나의 왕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런 고백이 있는 사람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나의 왕이라고 나의 주인이라고 고백합니다. 예수님 믿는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려고 하는 이유가 뭡니까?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고 내가 왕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기도하지 않습니다.
기도할 상황인데도 기도하지 않습니다. 기도하더라도 내 것만 구합니다. 내가 주인이고 내가 왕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습니다. 내가 왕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왕이라고 고백하면서 오직 그분의 뜻에 따르겠다는 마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을 경험하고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린 다윗의 간구를 통해 얼마나 그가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일 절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이 절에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삼 절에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다윗은 매우 절박한 심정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너무도 고통스러운 나머지 절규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고통스럽고 괴로운지 시편 사 편에 보면 밤에 기도하다가 잠들었습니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그런데 오늘 오 편 삼 절 보면 자고 깨면 또다시 다윗에게 두려움이 밀려왔음을 알 수 있습니다. 어젯밤 기도했다고 하루아침 바뀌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기도의 분량이 찰 때까지 끊임없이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시편 삼 편 오 절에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다윗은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하루의 첫 시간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했던 것입니다. 다윗은 말로만 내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라고 고백한 것이 아니라 실제로 내 시간을 바쳐서 하나님이 주인임을 고백한 것입니다. 여러분이 주일 성수하며 각종 예배를 드리는 것은 나의 시간을 하나님께 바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귀한 헌금을 주님 앞에 바치는 것은 하나님께 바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수고하며 전도하는 것은 나의 육체를 하나님께 바치는 것입니다. 자녀들을 위한 최고의 신앙교육은 여러분의 헌신입니다. 하나님 나라와 교회의 복음을 위한 헌신의 모습이 아이들의 눈에 최고의 교육이 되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안 보는 것 같아도 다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다 보고 계십니다. 자녀들을 위한 그러한 희생과 헌신이 없이는, 또 주님을 위한 희생과 헌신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다윗처럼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라 인정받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희생과 헌신이 없는 사람은 아직까지 예수님이 누구신지 잘 모르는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죄, 사망, 지옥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당신의 피 한 방울 남김없이 아낌없이 헌신해 주셨는데 주님 앞에 나의 시간을 아까워하고 나의 물질을 아까워하고 나의 육체를 아까워하는 것은 아직까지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인 것입니다. 자녀의 리더십을 키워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세상의 수평 문화를 따라가서는 안 됩니다. 수평 문화란 하나님이 없는 문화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lordship을 키워줘야 됩니다. Lordship이란 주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부모의 삶을 통해 교육됩니다. 부모의 주일 성수, 새벽 기도할 때 시간의 lordship을 배웁니다. 부모님 마음과 정성을 다해 물질을 바칠 때 물질의 lordship을 배웁니다. 부모님의 땀 흘리며 헌신할 때 육체의 lordship을 배웁니다.
나는 믿음이 없어서 그게 잘 안 된다는 분들이 계시다면 자녀의 앞날을 위해서라도 그렇게 하십시오. 여러분의 희생과 헌신이 여러분의 자녀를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과 같이 훌륭한 믿음의 인물로 키워주실 줄 믿습니다. 사 절에서 육 절 그리고 구 절, 사, 오, 육, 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는 죄악을 기뻐하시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 주의 곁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그들의 입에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이 심히 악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로는 아첨하나이다. 아멘. 다윗을 괴롭게 하고 힘들게 했던 자들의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공의를 무시하며 죄악을 기뻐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마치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안하무인하게 행동하는 오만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아무런 죄 없는 사람을 무고하게 모함하고 거짓으로 남을 속여 불의한 재물을 탈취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 입에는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은 심히 악하며 입만 열면 남을 해치고 모함하고 비난하고 정죄하고 공격하는 말로 가득하였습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그러한 분위기에 나도 모르게 휩싸이게 됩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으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악해지게 됩니다. 왕따 당할 것 같아서, 나만 손해볼 것 같아서, 도저히 참을 수 없어서 그냥 그 분위기에 휩쓸리게 됩니다. 사람들이 다 법을 안 지키는데 나만 법을 지키는 것은 손해보는 일이고 억울한 일이고 바보 취급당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 주위 사람들을 따라서 적당히 죄짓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다윗은 달랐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다 악하게 살아도 오직 나만이라도 의롭게 살기를 원했습니다. 그렇게 사는 것이 얼마나 눈치 보이는 일이고 그렇게 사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 알지, 알지만 오직 나는 그렇게 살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칠 절 팔 절 읽겠습니다. 칠 절 팔 절 시작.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아멘. 말씀과 상관없이 다른 사람이 하라는 대로 다른 사람 원하는 대로 살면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을 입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살고 싶다면 달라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 축복을 누리고 싶다면 달라야 됩니다. 오직 나는, 오직 나는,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이것이 예배자의 삶입니다. 단순히 예배 시간만 예배하고 마는 것은 예배자가 아닙니다. 예배하는 자는 주를 경외하는 자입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주를 경외하는 자입니다. 주를 경외한다는 말은 두려움과 무서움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대한 거룩한 두려움, 경건한 공경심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여기에도 계신다. 하나님이 다 지켜보고 계신다는 경건한 두려움이 바로 주를 경외하는 것입니다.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다윗은 나를 눈물나게 하고 괴롭히는 원수들 때문에 죄짓지 않기를 원했습니다. 그들이 나를 박해하고 모함하고 나를 괴롭게 힘들게 해도 오직 나는 의롭게 살기를 갈망하였습니다. 나를 자꾸 건드리면 나도 화나잖아요. 나도 복수하고 싶잖아요. 그런데 다윗은 그렇게 안 했다는 겁니다. 나는 의롭게 살겠습니다. 저들이 아무리 저렇게 나를 대해도 나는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살겠습니다. 그래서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간구합니다. 예수님이 그러셨습니다. 가룟유다, 빌라도, 로마 군인들, 대제사장, 서기관, 장로들이 아무 죄 없는 예수님을 모함하고 참소하였습니다. 채찍으로 때리고 얼굴에 누런 침을 뱉고 있는 힘껏 뺨을 후려쳤습니다. 머리에는 가시 길이가 삼 센티미터 넘는 날카로운 가시면류관을 꼭 씌웠습니다. 기다란 대못으로 양손과 발에 못을 박았습니다. 그렇게 십자가에 못 박이신 후에도 사람들은 내가 너를 구원하여 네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면서 비아냥거리며 조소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참으셨습니다. 마음속으로 오늘 이 말씀을 읊조리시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내가 여기서 내려오지 않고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라는 말씀을 읊조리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다윗은 사람에게 인정받기보다는 하나님께 인정받기를 원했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일지라도 다른 사람들이 모함하고 공격한다 할지라도 오직 나는, 오직 나는, 오직 나는 원수들 때문에 복수의 칼을 가는 것이 아니라 의의 길, 주의 길로 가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원수들과 대적하며 싸우는 것이 아니라 주께 피하였습니다. 하나님께 자신의 심정을 토하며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기를 간구하였습니다. 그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의의 길, 주의 길인 줄 믿습니다. 십일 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아멘. 다윗이 주께 피했더니 무엇을 경험했습니까? 갑자기 환경이 열리고 사람이 바뀌었습니까? 아닙니다. 다윗의 마음이 변했습니다. 슬픈 마음, 괴로운 마음, 답답한 마음이 기쁨으로 변하였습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변하였습니다. 할렐루야. 다윗은 그 맛을 알았기에 하나님께 피하였습니다. 개인의 복수심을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였습니다.
시편 삼십 편 십일 절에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띄우셨나이다.
아멘.
십이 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십이 절 시작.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아멘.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힘들고 고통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살려고 몸부림친 자에게, 하나님께 자신의 심정을 토하며 나아가는 자에게 하나님이 반드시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와 같은 은혜로 그들을 보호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방패는 군인의 온 몸을, 온 전신을 막을 수 있는 큰 방패를 말합니다. 적어도 백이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큰 방패를 말합니다. 다윗이 하나님께서 이 방패처럼 자신을 철저하게 지켜보실 것을 확신하면서 고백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나의 방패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나의 방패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나의 방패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피하는 자에게, 하나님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친히 강력한 방패가 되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분위기 따라가지 마십시오. 사람 따라가지 마십시오. 하나님 없는 세상의 수평 문화를 따라가지 마십시오. 인기 중심, 물질, 물질 중심, 기능 중심으로 살지 마시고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 그리고 목회자 중심으로 사시기 바랍니다. 억울하고 답답한 일을 만나서도 개인적인 복수심으로 내가 나서지 마시고 하나님을 경외하십시오. 다윗처럼 새벽마다 밤마다 하나님께 나의 심정을 토하며 하나님의 도우심만을 구하십시오. 의로운 왕이시요 재판장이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십시오. 다른 사람이 어떻게 살아도, 내가 아무리 악한 자들에게 둘러싸여 있어도 오직 나는, 오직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룩한 예배자의 삶을 사십시오. 그리할 때 당장의 환경은 바뀌지 않는다 할지라도 여러분의 심령에 넘치는 기쁨과 즐거움을 허락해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때를 따라 복을 주시며 방패 같은 은혜로 나를 보호해 줄 믿습니다. 모쪼록 저런 모두가 다윗과 같이 하나님께 모든 아픔과 슬픔을 맡기며 오직 나는 하나님 중심으로 기도하며 의의 길, 주의 길을 가시는 참된 예배자의 삶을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